누가 저 좀 도와주세요.
우리가 도와줄게. 우리 다 같이 교실에서 찾은희망 시즌 이와 함께 네 가지 핑미력을 길러보자.
핑미력?
핑미력은 사이버 세상에서 또 다른 인격인 우리의 손가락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능력이야. 핑미력 첫 번째, 친구를 대할 때 필요한 존중력. 온라인에서도 마주보고 대화하듯이 조심해야 해. 핑미력 두 번째, 친구의 프라이버시는 신중히 대하는 신중력. 모두의 프라이버시는 소중한 거야. 친구의 핸드폰을 맘대로 보면 안 돼. 친구의 비밀 또는 확인되지 않은 말을 하는 건 절대 안 돼. 핑미력 세 번째, 친구를 배려하지 않는 태도는 NO! 노력! NO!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말자. 멋지게 NO! 라고 말할 수 있는 노력. 우리 모두 노력을 실천하자. 핑미력 네 번째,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향한 공감력.
얘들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만하자.
누구든 사이버 학교 폭력을 당할 수 있어. 우리 모두 공감력을 발휘해보자.
우리 같이 핑미력을 키워보는 건 어떨까?
어때? 네 가지 핑미력. 하나도 어렵지 않지? 교실에서 찾은희망 시즌 이와 함께라면 너도 할 수 있어. 사이버 학교 폭력을 예방해보자.
교실에서 찾은희망 시즌 투! 우리 모두 함께해요!
교실에서 찾은희망 시즌 이.